가수 박재범, 에이오엠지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가수 박재범, 삼십일. 의 미국 새 싱글 에프에스유가 육 일 오후 여섯 시 국내 음원 사이트에 공개된다. 국내 소속사 에이오엠지에 따르면 미국 동부시간 기준 이날 영 시 공개된 에프에스유는 박재범이 현지 레이블 락네이션 아티스트로 발매한 두 번째 싱글이다. 박재범 미국 새 싱글 에프에스유, 재킷, 락네이션 제공. 이 곡은 박재범의 감각적인 랩이 돋보이는 swag. 그 swag 허세 부리며 과시한다는 뜻 넘치는 노래로 국내 작곡팀 그루비룸이 프로듀싱을 맡았다. 또 New Freezer, New Freezer, Plug Work, Plug Work 등의 곡으로 유명한 힙합 아티스트 리치 더 키드가 피처링으로 참여했다. 박재범은 지난해 아시아 출신 뮤지션 중 최초이자 유일하게 제이지가 설립한 레이블 락네이션과 계약을 맺고 올해 오월 첫 번째 미국 싱글 소주를 선보였다. 락네이션에는 머라이어 캐리, 리애나, 디제이 칼리드, 제이콜 등 팝스타들이 소속돼 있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육 일 십칠 시 사십사 분 송고.